팔자가 꼬였다고? 안녕하신가, 나는 팔자 할매요. 그놈의 팔자 타령 사주보고 팔자 한번 제대로 펴봅시다.
팔자 할매가 2026년 72년생 쥐띠 운세로 여러분들 팔자 한번 쫙 펴보려고 왔지요. 72년생 쥐띠 여러분은 겉으로 티를 잘 안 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속으로는 계산도 빠르고 흐름도 빨리 읽고 불안한 기운이 스치면 미리 대비하지요. 그래서 남들이 보기엔 저 사람은 늘 현실적이고 단단하다 싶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단단함 뒤에 이런 밤들이 있었을 겁니다. 낮에는 멀쩡히 버티는데 밤이 되면 머릿속이 갑자기 바빠지는 밤. 한 가지 걱정이 끝나기도 전에 다음 걱정이 줄 서서 올라오는 밤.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스스로를 달래도 마음이 쉽게 진정이 안 되는 밤 말이지요. 그리고 이런 감정도 있었을 겁니다. 누군가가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면서도 막상 묻기라도 하면 아니야, 괜찮아 하고 먼저 덮어버리는 마음. 내 손으로 정리하고 해결해야 마음이 놓여서 도움을 받아도 끝까지 긴장을 못 놓는 마음. 그러다 문득 조용히 혼잣말이 나오는 날이 있습니다. 나도 좀 편해지고 싶다. 여러분, 그 말은 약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오래 책임을 쥐고 살아왔다는 뜻입니다. 72년생 쥐띠는 단순한 쥐가 아닙니다. 밤에 지혜를 품은 사자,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는 자. 여러분은 어려운 순간에도 길을 만들어 온 분들입니다. 그런데 길을 찾는 사람일수록 길 위에서 자신을 잃기 쉽습니다. 2026년은 여러분에게 더 버텨라가 아니라 불안을 다루는 방식을 바꿔라 하고 말해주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불안이 없어지는 해가 아니라 불안이 여러분을 끌고 다니지 못하게 하는 해요. 팔자 할매가 지금부터 72년생 쥐띠 여러분들을 위해 2026년의 큰 흐름을 먼저 잡아드리고 언제 내 운이 열리고 어디서 조심해야 하는지, 무엇을 덜어내면 마음이 편해지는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내가 왜 요즘 밤에 더 불안했는지가 풀리고 이제 어디부터 정리하면 마음이 편해지는지 길이 잡히실 겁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팔자 할매 말이 72년생 쥐띠 여러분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살며시 전해주셔요. 그리고 비슷한 마음을 가진 분들에게도 이 영상이 닿을 수 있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2026년도가 더 따뜻하고 평안하기를 팔자 할매가 기도드립니다. 또한 댓글에는 이 한 줄만 남겨주셔요. 나는 내 길을 만든다. 그 한 줄이 남에게 보여주려는 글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를 붙잡는 작은 약속이 됩니다. 자, 이제 팔자 할매가 왜 2026년이 이런 해인지부터 어렵게 말 안 하고 쉽게 풀어드릴게요. 2026년은 병오년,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불은 가려진 것을 드러내고 미뤄둔 결론을 앞으로 끌어당기고 마음을 이제는 정하자 쪽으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올해는 흐릿하던 관계도 선명해지고 애매하게 끌고 가던 일도 결론을 요구받기 쉬운 해입니다. 불의 해는 그냥 넘어가던 것들이 정리해야 한다로 바뀌는 해이지요. 여러분은 1972년 임자생 쥐띠입니다. 임은 물이고 자도 물입니다. 물이 두 번이니 여러분은 감각이 빠르고 마음이 깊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놓치는 변화도 먼저 알아채고 작은 기류도 크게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깊은 물 위로 병오의 불이 들어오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하나는 생각이 더 빨라지는 것입니다. 불이 물을 데우면 김이 올라오듯 생각이 더 활발해지고 머리가 쉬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해결이 빨라지는 것입니다. 불은 결론을 만드는 힘이라 결단만 잘하면 오래 미뤄둔 숙제가 정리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2026년 쥐띠의 핵심은 생각은 줄이고 정리는 늘리는 해입니다. 머릿속으로만 달리면 불이 커지고 손으로 정리하면 불이 줄어듭니다. 여러분은 원래 정리력이 있는 분들이라 올해는 그 능력이 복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속으로 그럼 내 운은 언제부터 펴지나 궁금해지셨지요? 괜찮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팔자 할매가 2026년을 사계절로 딱 나눠서 봄에는 무엇이 열리고 여름에는 어디서 과열되기 쉬운지, 가을에는 어떤 결실이 잡히는지 겨울에는 무엇을 지켜야 오래 가는지 운의 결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만큼은 서두르지 마시고 이 이야기에 잠시 마음을 맡겨보셔요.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 마음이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72년생 쥐띠 여러분의 총운은 머리로 버티는 운이 아니라 손으로 풀리는 운입니다. 쥐띠는 위기에서 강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머리가 빨리 돌아가고 해결책을 잘 찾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이 너무 오래 이어지면 쉬는 법을 잊게 만듭니다. 올해는 그 습관을 바꿀 기회가 들어옵니다. 여러분이 머릿속에서만 씨름하던 문제를 생활 속 정리로 풀어낼 수 있는 해입니다. 2026년의 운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계속 견딜 겁니까? 구조를 바꿀 겁니까? 견디는 건 익숙하지만 구조를 바꾸면 삶이 가벼워집니다. 구조를 바꾼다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일정 하나를 정돈하고 돈의 흐름 하나를 단순하게 만들고 관계의 선을 한 줄로 정리하는 것처럼 그 한 줄이 여러분의 밤을 살립니다. 올해는 특히 마음의 빈틈을 파고드는 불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미래 걱정, 건강 걱정, 가족 걱정. 여러분은 다 대비하고 싶지요. 그런데 대비는 끝이 없습니다. 대비가 지나치면 삶이 경직됩니다. 그래서 팔자 할매가 여러분께 딱 한 가지만 권해드리겠습니다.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만 하십시오. 한 가지를 하면 불이 줄고 한 가지를 끝내면 마음이 내려앉습니다. 여러분은 원래 한 가지를 끝내는 힘이 있는 분들이니까요. 봄엔 마음이 정돈되고 여름엔 선택이 오고 가을엔 결과가 붙고 겨울엔 편안해집니다. 팔자 할매 말이 여러분 마음의 방향을 잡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남겨주셔요. 여러분의 흐름이 더 밝게 열리길 팔자 할매가 늘 빌어드립니다. 일과 사업운은 일은 커질 수 있습니다. 대신 흩어진 일을 모으는 능력이 복입니다. 쥐띠는 빠르고 정확합니다. 누가 놓친 걸 찾아내고 어지러운 흐름을 정리하고 말보다 결과로 보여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러분의 정리 능력이 더 빛나기 쉽습니다. 일이 복잡해질수록 이건 저 사람이 정리해야 한다는 기대가 붙을 수 있습니다. 그건 복입니다. 여러분의 실력이 드러나는 흐름이지요. 다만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기대가 커지면 일이 몰립니다. 여러분은 막히면 끝까지 책임지는 분들이라 결국 다 끌어안게 될 수 있습니다. 올해는 그 방식이 여러분을 지치게 만들 수 있으니 이런 문장이 필요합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여기까지가 제 범위입니다. 이 말은 차갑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오래 가게 하는 따뜻한 경계입니다. 그리고 2026년에는 결정해야 하는 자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업무 방식, 역할 변화, 함께 일하는 사람과의 정리에서요. 이때 쥐띠는 감정으로 결정하면 후회가 남고 자료로 결정하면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답게 하십시오. 숫자, 기록, 일정, 약속을 한번 더 확인하고 움직이시면 운이 여러분 편에 섭니다. 봄에는 업무 구조를 정리하는 것이 복이고, 여름에는 변동이 오기 쉬우니 급한 결정을 피하고, 가을에는 결과가 붙고, 겨울에는 안정됩니다. 팔자할매 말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표시 남겨주셔요. 여러분의 실력이 부담이 아니라 인정으로 돌아오길 팔자할매가 응원하겠습니다. 금전운은 돈은 들어오고 나가고를 반복합니다. 핵심은 불안으로 쓰지 않는 것입니다. 쥐띠는 계산이 빠르니 돈을 모르는 분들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지출이 늘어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은 대개 불안할 때입니다. 불안하면 대비하려고 더 사두고, 불안하면 혹시 몰라서 더 내고, 불안하면 사람에게 맞추느라 더 쓰게 됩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이 강해서 불안이 올라오면 결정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필요합니다. 올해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주는 질문은 이것 하나입니다. 이 지출이 내 생활을 살립니까? 내 불안을 잠깐 덮습니까? 생활을 살리는 돈은 쓰고 나서 마음이 편합니다. 불안을 덮는 돈은 쓰고 나서 다시 불안이 올라옵니다. 그 반복을 끊는 순간 여러분의 금전운은 안정으로 돌아옵니다. 봄에는 고정지출 정리가 복입니다. 자동결제, 오래된 약정부터 정리해보셔요. 생각보다 모르게 새는 돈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제한이 늘 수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늦는다는 말이 달콤할수록 한번 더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을에는 정리한 만큼 숫자가 보이기 시작하고 겨울에는 유지가 됩니다. 돈이 안정되면 마음이 가장 먼저 편해집니다. 이 말들이 마음을 조금이라도 놓이게 해드렸다면 따뜻한 안부 전하듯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요. 여러분의 돈이 불안이 아니라 든든함으로 남도록 팔자할매가 늘 빌어드리겠습니다. 인연운은 좋은 관계는 참는 힘이 아니라 말하는 온도로 지켜집니다. 여러분은 관계에서 조용히 책임을 지는 편입니다. 누가 힘들면 티내지 않고 챙기고 가정에서도 말없이 버티는 몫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오래되면 겉은 평온한데 속이 답답해집니다. 서운함이 쌓이고 마음이 혼자 바빠집니다. 올해는 그 구조를 바꾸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큰 싸움 필요 없습니다. 긴 설명도 필요 없습니다. 쥐띠에게는 짧고 단정한 문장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제 마음이 무겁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도 저를 지키고 싶습니다. 이 말은 관계를 깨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계를 현실로 돌려놓습니다. 여러분이 부드럽게 말하면 상대도 여러분을 더 조심스럽게 대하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역할 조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래 해오던 몫을 조금 나누는 흐름입니다. 처음엔 어색합니다. 하지만 그 어색함이 여러분을 살립니다. 여러분이 지치면 결국 모두가 힘들어집니다. 올해는 여러분이 먼저 숨을 고르셔도 됩니다. 이 말들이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남겨주셔요. 여러분의 진심이 더 부드럽게 닿고 관계가 한결 편해지길 팔자할매가 기도드리겠습니다. 건강운의 핵심은 잠과 긴장을 내려놓는 기술이 복입니다. 불기운이 강하면 잠이 얕아지고 생각이 많아지고 가슴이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쥐띠는 특히 머리가 빠른 분들이라 침대에 누워도 머리가 계속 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피로가 쌓이고 피로가 쌓이면 예민해지고 예민해지면 또 밤이 더 힘들어지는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올해는 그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팔자 할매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거창한 건강법이 아닙니다. 밤에 생각이 멈추지 않을 때 생각과 싸우지 마십시오. 이렇게 딱 한 줄만 적으셔도 됩니다. 내일은 이것 하나만. 쥐띠는 결론이 있어야 마음이 놓입니다. 그 한 줄이 결론이 되어주면 잠이 조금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불편함이 오래 이어지면 전문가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운은 방향이지만 건강은 뿌리입니다. 뿌리가 편해야 복도 오래 갑니다. 이 말들이 여러분을 다독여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부드럽게 약속해 주셔요. 여러분의 밤이 깊어지고 몸이 가벼워지길 팔자 할매가 늘 마음으로 빌어드립니다. 귀인은 여러분에게 괜찮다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불안을 정리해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걱정이 많아질 때 함께 우선순위를 잡아주고 일정과 돈과 관계를 현실적으로 정리해주고 과열된 마음을 한번 식혀주는 사람이지요. 그런 사람이 곁에 오면 여러분은 비로소 숨을 쉽니다. 쥐띠는 숨만 쉬어도 운이 바뀌는 분들이 많습니다. 숨이 편해지면 판단이 맑아지니까요. 조심할 흐름은 재촉입니다. 지금 당장 결정하라, 늦으면 끝난다 같은 말이 올해는 더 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불의 해라 결정이 빨라지는 만큼 그 재촉에 흔들리면 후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말하셔도 됩니다. 하룻밤만 더 생각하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운을 지켜줍니다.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에 안도감으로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셔요. 여러분의 불안을 함께 정리해주는 사람이 제때 곁에 와서 밤이 한결 편안해지길 팔자 할매가 늘 빌어드리겠습니다. 복의 색은 불기운이 강한 해에는 물의 기운으로 균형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복의 색은 짙은 남색입니다. 마음의 속도를 낮추고 판단을 단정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 복의 색은 은빛 실버입니다. 과열된 감정을 차분하게 하고 말과 결정을 정리해주는 기운으로 쓰기 좋습니다. 옷 전체가 부담스러우면 소품 한 점이면 충분합니다. 복의 물건은 첫째, 작은 수첩과 펜입니다. 머릿속에서 달리면 불이 커지고 종이에 내려놓으면 마음이 내려앉습니다. 둘째, 열쇠고리나 키케이스입니다. 쥐띠에게 열쇠는 길을 여는 상징입니다. 셋째, 물병이나 텀블러입니다. 불의 해에는 물을 가까이 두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달라집니다. 이 말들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따뜻한 인사 남기듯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요. 여러분의 불안을 함께 정리해주는 사람이 제때 곁에 오길 팔자 할매가 빌어드릴게요. 1972년 임자생 쥐띠 여러분, 팔자 할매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쥐띠는 원래 길을 찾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길을 찾는 사람은 자꾸 앞만 보느라 자기 마음이 뒤에서 울고 있는 걸 놓칠 때가 있습니다. 2026년에는 그 마음을 그냥 두지 마십시오. 불안이 올라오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하십시오. 그 한 가지가 여러분을 살립니다. 여러분은 이미 살아낼 힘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제는 그 힘을 여러분 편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평안이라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요. 여러분의 어깨가 가벼워지고 걸음이 편안해지길 팔자 할매가 늘 기도드리겠습니다. 2026년에는 불필요한 걱정은 잦아들게 하시고 필요한 정리는 제때 끝나게 하시며 좋은 귀인이 들어와 마음이 단정해지게 하소서. 돈은 남는 구조로 바뀌고 관계는 부드럽게 풀리며 잠은 깊어져 몸이 편안해지게 하소서. 무엇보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탓하지 않게 하시고 밤의 지혜로 스스로를 지키게 하소서. 하늘의 복이 여러분 걸음 위에 머무르길 팔자 할매가 기도드립니다. 팔자 할매가 늘 여러분 편에 있습니다. 구겨진 팔자도 펴면 다시 반짝인다. 2026년엔 더 환하게, 더 따뜻하게 72년생 쥐띠 여러분의 길이 열릴 거예요. 지금까지 사주보고 팔자피자 채널의 팔자 할매였어요. 감사합니다.